자, 이제 북미지역연구 삼 주, 십 주차 어, 마지막 삼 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보통신산업은 이제 산업의 특성상 기술 주기가 매우 짧고 또 생산 설비의 교체도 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만큼 투자의 적정 시점, 투자의 규모를 파악하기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과잉 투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우리가 과소 투자도 문제지만 과잉 투자는 더 문제겠죠. 과잉 투자는 결국은 어, 초과되는 생산량으로 인해서 기업의 경영에 엄청난 이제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정보통신산업의 과잉 투자의 전형적인 예로 우리가 광통신 케이블을 어, 지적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 매설되어 있는 광통신 케이블 중에서 상시 이용되는 비율은 일에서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뭐 일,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일에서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설비가 과잉 투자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정보통신산업에 속하는 기업들은 지금 언급한 이러한 과잉 투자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타 산업에 비해서 새로운 상품과 사업 모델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되는 그런 부담을 안고 있죠. 상대적으로 그 부담이 훨씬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의 수익성은 매우 또 불투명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두 번째, 이제 승자 독식의 원칙에 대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자, 정보통신산업은 선도자의 이익, 즉 pioneer advantage라고 그러죠. 선도자의 이익과 승자 독식, 자, 이긴 자가 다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 어, 해당 시장에, 해당 산업의 해당 시장의 이익을 거의 다 가져간다는 얘기죠. 이걸 영어로 말하면 winner takes all, 즉 위너, 승자가 takes all, 모든 것을 이제 가져간다, 그런 얘기죠. 이걸 뭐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승자 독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승자 독식의 이런 특성을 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로부터 호평을 받는 신상품을 시장에 먼저 어, 출시한 그런 기업이거나 또는 아이티 제품의 표준 경쟁에서 경쟁사의 제품을 물리치고 자사 제품이나 기술이 채택될 경우에는 결국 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익의 대부분을 결국은 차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 시장에서 도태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더 커진다는 얘기죠. 자, 이제 세 번째 또 중요한 우리 학습 부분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팍스 아메리카나, 팍스 시니카입니다.
자, 일단 뭐 팍스 아메리카나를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자, 팍스 아메리카나. 자, 일단 뭐 팍스의 역사를 한번 보죠. 팍스의 우리가 뭐 그야말로 어, 기원 후에 어, 그야말로 이천 년이 좀 넘었습니다만은, 자, 팍스의 역사를 한번 봅시다. 아, 평화라는 물론 뭐 기원 전에도 물론 뭐 수많은 문명과 국가가 존재했습니다만은, 자, 이 팍스는 라틴어로서 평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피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이 팍스 체제는 한 중심 국가의 지배하에 결국 주변 정세의 평화가 유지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실상은, 실상은 군사 개입이나 경제적 통제를 통한 중심 국가의 완결된 패권주의 체제를 지칭하는 것이죠. 현실적으로는요. 역사상 우리가 가장 이제 우리가 의미 있는 팍스 체제를 한번 보면 크게 현재를 포함해서 크게 이제 세 가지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기원을 전후해서 팍스 로마나, 흔히 말하는 우리가 로마 제국이죠. 로마 제국, 팍스 로마나. 또 두 번째는 십구 세기 대영 제국의 중심이 된 팍스 브리태니카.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미국 중심의 팍스 아메리카나입니다. 팍스 로마나는 기원을 전후한 아우구스투스 황제부터 오현제 시대까지 대략 이백 년간입니다. 이게 이제 로마의 이제 그야말로 황금기죠. 어, 대략 이백 년간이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제가 뭐 몇 년 전에 우리 저기 아내와 제가 이제 서유럽을 한번 이제 쭉 돌아봤습니다. 많은 국가들을. 좀 강행군이었죠. 거의 이제 뭐 한 이 주, 어, 이 주 아마 조금 넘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동안 쭉 이제 돌아왔습니다. 이제 로마는 이제 뭐 필연적으로 가게 되죠. 로마를. 어, 파리, 로마가 이제 중심이죠. 이제 서, 서유럽으로 보면 파리, 로마가 중심인데, 네, 파리, 로마에서 또 제일 많은 시간을 머물러 있었습니다. 또 그때 이제 갔을 때, 어, 그게 아마 파리 갔을 때인가요? 러시아 월드컵에서, 어, 프랑스가 결승에 올라가서 결국 프랑스가 우승했죠. 또 그 우승하고 난 다음에 거리 축제도 뭐 생생하게 아마 상당히 이제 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죠. 그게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그때 뭐 상당히 들떠가지고 거리 축제도 하고 그랬던 시기인데요. 자, 이제 다시 로마로 가면, 로마는 이제 보면은 뭐 잘 알잖아요. 로마, 이 자, 이 로마 시내 자체가 모든 그, 그야말로 수천 년에 걸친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벤츠로 투, 투어할 수도 있고, 예, 걸, 걸어서 도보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이제 몇 일행들이 이제 걸어서 이제 로마 시내를 가는 게 더 뜻깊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요. 이제 걸어가면서 쭉 보면은 그, 어, 길도 그야말로 수천 년 전부터 형성된 그 길이 그대로 또 보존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게 정말 이제 좋은 그런 게 경험이 됐는데요. 자, 일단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걸 뭐 제가 직접 한번 현지에서 체험하고 나서는 훨씬 더 그야말로 생생하게 어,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뿐만 아니고, 자, 이게 이제 도로입니다. 도로망을 구축했죠. 도로망을 잘 구축했고, 결국 그 도로망을 잘 구축한 게 그 당시로서는 또 세계화가 급추진된 것이죠. 그야말로 도로를 잘 구축함으로써 이 전파될 수 있는 시간적인 그야말로 어, 그걸 상당히 이제 단축시키게 된 것이죠. 그래서 물자가 이동하는 데 있어서 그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그런 이제 상황이었죠. 또 로마가 결국 잘 구축한 게 이제 법, 법전입니다. 법률을 이제 잘 구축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로마가 결국 어, 그 강대한 제국으로서 어, 수백 년간 유지된 그런 이제 그야말로 토대가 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팍스 브리태니카입니다. 이제 결국 산업혁명을 통해서 결국 유럽 국가 중에서 가장 먼저 결국은 어, 경제적인 패권을 이제 잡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산업 자본주의를 확립한 영국이 십구 세기 이후에 캐나다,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에도 진출해서 세계 전역에 식민 지배 체제를 완성한 시대를 의미하죠. 그래서 결국 뭐 해가 지지 않는 대형 제국으로 어, 대변됩니다. 영국은 결국 입헌 군주주의 국가입니다만은 결국 민주주의 체제를 잘 확립한 대표적인 어, 국가였고, 또 금융이 결국 발달함으로써 결국 이러한 어, 대형 제국의 굳건한 토대를 구축할 수 있, 이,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한때는 이제 스페인이 또 그야말로 대항해 시대에 개척 정신을 발휘해서 신대륙, 특히 이제 중남미 지역, 미국의 오늘날 이제 미국의 서부 쪽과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한 뭐, 어, 텍사스를 서부 쪽과 그다음에 중남미 지역의 거의 대부분의 어, 브라질은 이제 포르투갈이 이제 가져갔습니다만은 그 당시 지배하게 됐었죠. 그래서 이제 스페인이 거의 대부분 어, 미국의 서, 서부와 어, 중남미 지역을 식민지로서 어, 그야말로 어, 구축하면서 한때 그야말로 유럽의 최강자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 그, 또, 또한 네덜란드도 해상무역 또 최초의 주식회사인 동인도회사를 통해서 한때 강국으로서 군림한 바가 있지만 대형 제국같이 전 세계에 걸쳐서 그런 강력한 그야말로 위상을 발휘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제 미국으로 오면요. 어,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결국 구소련과의 냉전 대결에서 경제 군사력을 바탕으로 서방 자본주의 민주주의 질서를 주도하면서 또 다른 팍스 시대를 열었죠. 특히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 구소련이 붕괴된 이후에는 결국 냉전이 종식되면서 군사경제적으로 유일무이한 강대국으로서 지금 군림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어, 일단 우리가 이제 어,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리뷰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총체적 의미의 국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이건 제가 앞에서 아마 어, 본 우리가 강의 엑스사항의 진도를 나가기 전에 우리가 사전적인 지식의 습득으로 삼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리뷰 차원에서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총체적인 의미에서의 국력을 우리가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면 하드 파워와 소프트 파워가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하드 파워란 그야말로 경성 파워죠. 소프트 파워는 연성 파워입니다. 일단 하드 파워는 경제력, 군사력을 주로 의미하죠. 여긴 또 한 네 가지로 보면 경제력, 자원, 군사력, 기초과학 플러스 산업기술입니다. 제가 리뷰하는 차원에서 좀 빨리 언급하겠습니다. 경제력은 양과 질로 나눠볼 때 양적인 측면에서는 지디피로서 흔히 우리가 표현하죠. 질적인 면에서는 일 인당 지디피입니다. 우리가 중국의 경우를 볼 때 양적으로는 미국 다음가는 이천십 년에 일본을 추월하면서 양적으로는 미국 다음에 이 위의 국가가 됐죠. 그러나 질적으로는 아직도 만 달러 언저리에 있는 그런 이제 그야말로 어 뭐 중진국, 중진국에서 약간 하쪽에 있다고 할까요? 질적인 면에서는. 그건 중국이 이제 십사억 오천이라는 어마어마한 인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양적으로는 미국 다음가는 국가가 됐지만 질적으로는 아직도 중진국의 소득 수준으로 볼 때 주로 어 상중하로 나눠볼 때 하위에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겨우 이제 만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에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제력은 양도 중요하지만 질도 같이 살펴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이, 이 중국의 경우는 이제 그 중국과 반대되는 경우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우리가 보면 뭐 이 도시 자체가 국가인 나라가 있죠. 대표적인 게 싱가포르 아닙니까? 싱가포르는 육만 달러를 넘어가는 그야말로 질적으로는 최선진국이 있다고 보, 보죠. 그러나 이제 양적으로는 인구 자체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싱가포르를 강국이라고 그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런 범주에 들어간 나라들이 몇몇 있죠. 뭐 유럽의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스위스도 그렇고요. 뭐 아일랜드도 그렇고요. 이제 뭐 그렇게 어, 인구수는 많지 않지만 어, 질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그야말로 선진국에 가 있거나 선진국 버금가는 수준의 어, 그런 이제 국가들을 이제 우리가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원의 측면에서 보면은 여기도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으로 나눌 수 있겠죠. 물적 자원은 잘 아시다시피 에너지, 광물, 곡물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고요. 인적 자원은 인구수, 인구도 수도 중요하죠. 강, 예를 들면 국력의 그 구성의 인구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인구수, 양질의 인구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인구가 양질의 풍부한 젊은 노동력으로서 구성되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젊은 인구는 많지만 예를 들어서 인도라든가 지금 뭐 인도네시아 등이 이게 양질의 풍부한 노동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죠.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이들 국가의 이제 과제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과학기술 인력입니다. 요게 이제 자원적인 측면이고, 군사력. 자, 경제력만 앞서서는 이제 우리가 그 뭐 진정한 의미의 강국인은 아니죠. 이 군사력이 또 따라와야 되겠죠. 군사력도 양쪽으로는 군사비 지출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알앤디 지출이 있죠. 알앤디 연구개발에 얼마나 많은 이제 그 지출을 하는가입니다. 연구개발이라는 것이 결국 중장기적인 어떤 어, 상태의 지속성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질적인 면으로서는 뭐 핵심 전력이죠. 우리가 육군, 해군, 공군 핵심 전력. 그 다음에 첨단 군사 무기죠. 예를 들면 뭐 항공모함이라든가 핵 잠수함이라든가 우주항공 기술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연결되는 얘기입니다만은 기초과학 플러스 산업기술이죠. 기초과학은 잘 알다시피 어, 수학, 물리, 화학, 생화학 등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어, 물리, 화학, 생화학 등 이제 그야말로 노벨상이 있지 않습니까? 수학은 노벨상은 없지만 결국 뭐 또 다른 수학과 관련된 이제 노벨상이 버금가는 그런 상을 어, 수여하고 있죠. 자, 일단 물리, 화학, 생화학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은 수학이죠. 수학. 수학이 기본적인 어, 바탕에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첨단 기술력은 주로 이제 응용공학, 응용과학을 얘기합니다. 이게 뭐, 뭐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특허권이라든가 그런 것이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짧게 어, 언급했습니다만은 하드 파워입니다. 이 하드 파워는 필요 조건이죠. 자, 여기 이제 항상 그렇듯이 필요하고도 충분한 필요 충분 조건이 갖춰져야죠. 진정한 의미는요. 자, 요건 지금 필요 조건입니다. 자, 이 이제 충분 조건을 이제 갖춰야 되는데 이 충분 조건이 소프트 파워입니다. 소프트 파워는 흔히 얘기하는 이념, 문화, 신뢰 등 비물질적인 국제사회 정치적인 파워를 의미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International Socio-Political Power입니다. 자, 여기 이제 대표적인 게 글로벌 리더십이죠. 자, 글로벌 리더십은 우리가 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던, 뭐 우리가 성별로도 남, 남녀 간에도 또 뭐 어, 인종 간에도 백인이든 흑인이든 아시아 인종이든 뭐 또 기타 인종이든 간에 하고 상관없이 인류 보편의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보편의 가치가 무엇일까요? 자유 문제, 인권의 문제, 민주의 문제, 평화의 문제입니다.
자, 이러한 인류 보편의 가치를 누구한테나 보편적인 가치죠. 이거는 조금 전에 제가 언급했다시피 이 가치를 결국 유지, 이 가치를 전파할 수 있는 의지와 역량입니다. 이걸 알 수 있더라도, 알고 있더라도 그걸 지켜낼 수 있는 의지가 없다면, 또 역량이 없다면 그거는 그야말로 리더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결국 이거를 지키겠다는 의지, 또 그걸 지켜낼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특히 국가는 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리더십을 갖추고 있는가 하는 것이 충분 조건을 채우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글로벌 리더의 국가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런 하드 파워뿐만 아니라 이런 소프트 파워, 글로벌 리더십으로 대변되는 소프트 파워를 갖출 때 우리가 진정한 글로벌 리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제가 했던 팍스 아메리카나에서 이제 그야말로 미국이 어, 초기에 이런 역할들을 잘 수행했었죠. 그러나 이제 뭐 여러분 또 앞으로 지적할 그런 상황이 도래하겠습니다만은 이 트럼프라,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이 이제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미국의 정책 방향은 그야말로 과거에 우리가 보아왔던 그런 미국의 어, 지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혹자들 간에는 어, 미국도 이제 상당히 이제 그 변화되는 조짐을 겪고 있고, 또 뭐 지금 이제 미국도 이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어, 미국이 또 어, 트럼프가 재선이 되든 지금 뭐 우리 민주당 후보로는 이제 바이든 후보가 이제 확정이 돼서 결국 미국의 다음 대통령 선거는 도널드 트럼프 후보와 어, 바이든 후보 간의 이제 양자 대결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트럼프가 재선하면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이 바이든 후보도 과연 이런 뭐 이게 트럼프가 이게 그야말로 급격하게 이제 전환시킨 이 방향을 바이든 후보가 어떻게 이제 그 자기가 수정하면서 아니면 뭐 또 그걸 뭐 답습할지 아니면 수정할지 뭐, 뭐 그렇게 답습 백 퍼센트 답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수정하겠죠. 근데 수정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전면적인 수정인지 아니면 보완 쪽으로 갈 것인지 이거는 우리가 아, 그야말로 쉽게 우리가 여기서 어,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자, 미국의 상황이 어, 천구백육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지금 뭐 지금 이천이십 년입니다만은 현재 이르기까지 보여줬던, 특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천 년대 뭐 중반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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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전까지 미국은 이제 아니라는 것이죠. 그건 이제 분명한 현실입니다. 누가 되든지 간에 우리가 보아왔던 그야말로 어, 글로벌 리더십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모범 국가가 되었던 그런 미국은 이제 아닐 것이라고 어, 많은 우리 학자들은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교재로 오겠습니다. 자, 뭐 지금 얘가 얘기했던 이 부분들이 또 이제 책에도 그대로 이제 어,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팍스 아메리카나의 지속성 여부입니다. 자, 미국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주도하고 있는 세계화가 향후 어떻게 전개될지 여부가 세계 질서 향방의 중요한 이슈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많은 변화가 있죠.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중국은 보호무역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고 미국의 경우에는 그야말로 자유무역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중국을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천십구 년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 그 들어와서는 이제 미국이 대중무역 적자를, 막대한 대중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한 그 방편으로 결국 이제 미중 간의 무역, 무역 전쟁으로까지 표현되는데요. 무역 전쟁이 발생하고 있고 또 그것이 종국적으로는 이십일 세기 패권 국가를 결국 이제 다투는 것이라고 제가 수차례 이제 얘기한 적이 있는데, 결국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은 이제 보호무역주의로 이제 다시 가고 있고, 중국은 구십 년대 그런 방향과는 달리 세계화, 자유무역을 강조하는, 이거 그야말로 아이러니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우리가 여기서 알 거는, 아, 국가가 취할 방향은 영원 불변의 방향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무역 정책에 관련해서 물론 뭐 아까, 아까 얘기했던 보편적인 우리가, 아, 인류 공통의 가치는 그거는 뭐 시대나 어떤 뭐, 어, 집권 세력의 변화 없이 추구돼야 되는 것이지만, 이제 무역 정책의 방향입니다. 무역 정책의 방향이 보호무역주의로 가고 뭐 그 다음에 자유무역으로 가고 아니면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가는 결국 그 해당 국가가 처해 있는 경제적인 여건에 상당히 좌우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그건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죠. 왜냐하면은 국가의 경제적인 상황이라는 게 영원 불변한 것은 아니니까요. 내부적인 문제도 있지만 외부적인 문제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세계화는 뭐 다시 한번 지적하면 세계 경제 질서를 글로벌 스탠다드라는 하나의 단일 기준으로 표준화해온 반면에 이러한 과정에서 개발도상국들과 비정부기구, 즉 엔지오라고 하는 비정부기구 등이 중심이 된 반세계화 운동도 증폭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거는 뭐 우리가 세계화의 부작용에서 살펴봤지만 뭐 빈부격차이 심하죠. 결국은 뭐 이십 대 팔십의 사이가 아니고 뭐 일 퍼센트 대 극단적으로는 일 퍼센트 대 구십구 퍼센트의 사이가 되는 거는 결코 바람직스럽지 못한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결국, 어, 비판해온 것이, 어, 결국 뭐 비정부 기구라든가, 어, 다수의 이제 개도국들이 이렇게 해온 것이죠. 그래서, 어, 신자유주의 논리에 입각해서 월스트리트식 시장 경제를 세계 각국에 주장하고, 어, 또, 어, 뭐 좀 심하게 얘기하면 강요해왔던 결론 미국형 시장 경제의 확산이 향후에도 어느 정도까지는 지속되겠지만 구일일 미 테러 사태 및 그 다음에 신경제, 구십 년대 미국 경제에서, 어, 나타났던 신경제, 이게 이제 아이티 산업의 그런 이제 성장이 지역 생산성에 기한 이런 현상이죠. 이런 것들의 퇴조, 그 미국 증시가 침체되면서 결국 미국식 시장 경제의 장래가 그렇게 밝지만은 않다라는 것이 이제, 어, 이천 년대 들어와서 또 뭐 이천이십 년 상황에서 우리가, 어, 충분히 목도할 수 있는 그런 현상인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아직 도래하지도 않았고 아직 뭐, 어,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중국이 패권 국가가, 아, 미국을 제치고 패권 국가가 될 수 있을까라는 거는 뭐 상당히 이제 그 부정적인 그런 이제 전망이, 어, 다수를 차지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영향력은 과거와는 달리 그야말로 지투라는 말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만 그야말로, 어, 냉전 종식 후에 유일무이의 초강대국으로서 미국만이 우뚝 섰던 이 국제 질서를 미국이 급속, 아, 중국이 급속하게 경제성장을 해오면서 아직 격차는 존재합니다만은 결국 일본을 제치고, 어, 중국이 그야말로, 어, 경제 규모 면에서 결국 이 위에, 아, 또 미국과의 격차는 점점 더 좁혀나가고 삼 위인 일본과의 격차는 넓혀나가는, 뭐 중국으로 볼 때는 바람직한 경우죠. 자, 이런 상황이 도래하고 있으면서 팍스 시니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앞에서 봤던 팍스 로마나, 팍스 브리태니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팍스 아메리카나 이후에 팍스 시니카, 즉 중국이 지도하는 그런 이제 세계 질서 체제죠. 이게 오지 않을까라고 일부 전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주류적인 시각은 아니죠. 음. 자, 이제 뭐 다시 이제 책으로 오겠습니다. 아, 중국의 최고 민간 경제 연구소 중에 하나인 창청, 한자로 우리식으로 말하면 장성입니다. 어, 장성, 뭐 중국식 발음 말하면 창청, 창청 기업전략연구소는 이천이 년 팔월에 이천이 년 중국 과학기술, 즉 과기발전 보고서에서 중국의 제조업이 이천오 년 독일을 추월하고 세계 삼 위가 되고 이천십오 년에는 일본, 이천삼십 년에는 미국을 추월해서 세계 일 위의 제조업 대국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발표한 바 있죠. 이천 년에 중국의 제조업 총생산은 세계 제조업 총생산의 오 퍼센트를, 어, 약간 초과해서 미국, 일본, 독일에 이어서 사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서 세계의 제조공장, 뭐 영어로 얘기하면 Global Manufacturing Factory입니다. 세계의 제조공장 중국은 경제적으로 초강대국으로 부상해서 조만간 미국과 세계의 패권을 좌지우지할 것이라는 전망도 꾸준히 제기된 바 있죠. 뭐 이것은 현재 뭐 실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중국 경제 고속 성장의 이제 배경을 보면 실업 문제, 재정 적자 문제, 뭐 물론 이거는 어느 나라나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입니다. 다만 이제 상대적으로 이런 고속 성장의 과정에서 그동안 중국이 겪어보지 못했던 이런 과제들이죠.
또 금융 부실 문제, 아직도 중국은 이제 금융이 어, 정부가 상당히 이제 컨트롤하고 있는 그런 관치 금융의 그런 이제 어, 폐해를 아직까지 이제는 가지고 있죠. 물론 뭐 나름대로 금융시장을 개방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글로벌 시각에서 볼 때는, 글로벌 스탠다드의 시각에서 볼 때는 아직도 어, 다른 부분에 그야말로 비약적인 발전에 비해서는 중국의 금융 부분은 아직도 상당히 이제 발전이 더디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과제들이 산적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팍스 시니카라는 이러한 희망찬 전망은 어, 순탄치만은 않을 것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십 주차 북미 경제 아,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십일 주차에서 여러분들을 보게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